오늘 걷기는 갑자기 찾아온 친구와 함께 동행했습니다. 여백의 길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반가운 친구입니다. 추석을 맞이해 시댁에 내려가다가 갑자기 방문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약간 숙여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게 약간 멀리서 멀리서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덜 힘들고.
45, 40, 45도.
방문한 흔적을 남겨주셔야죠.
이게 조금 해줘야 되네, 이거.
예. 아니요, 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친구에게 여백의 길 방문의 흔적을 남기게 하는 선물을
같은 색으로 해요. 이 색이 더
화려해서 눈에
주었습니다.
까만색보다 더 눈에 띌 것 같아요.
띄죠. 그렇죠. 색상도. 됐어요. 이 정도면 충분해.
네,
너무 띄어도 안 돼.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이 방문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스크 좀 벗어서 저기 얼굴 좀 보여주시죠.
<laughs> 네.
<laughs> 저기 제 옆에 계신 이분은 그리고 5년 전에 여백의 길에 이름을 지어주신 분입니다.
마스크 써야죠.
제 친구이면서 또 이렇게 또 뭐라고 소개해드리면 될까요?
친구 이상 더 좋은 표현이 없죠.
예, 친구입니다. <laughs> 제가 그때 당시에 이 길에 관련한 사진을 찍어서, 황토밭을 찍어서 사진을 이 친구에게 이제 카톡으로 보냈는데, 이 친구가 그걸 보면서 여백이 아름답다, 여백의 미가 살아있다, 이런 이제 힌트를 줘서 여백의 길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그로부터 5년 만에 이제 여백의 길을 방문하셨는데, <laughs> 죄송한 게 맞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진즉부터 이렇게 한번 오시라고 했었는데, 예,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에도 하나 더.
예. 해야 될 것 같아. 언제 올지 또 나중에 한 거라도.
네.
여행은 몸으로 하는 독서다. 네, 여행은 몸으로 하는 독서. 정말 많은 걸 보고 느끼고 여행은 여행을 하는 거니 그냥 놀아놓고 그냥 앉아서 노는 거 또 솔직히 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나쁘진 않는데 너무 아까워요, 그 시간들이.
아무래도 화장실을 많이 가잖아요.
예.
차 타면 졸고, 내리면은 화장실 가고, 그러니까 갔다 와서 성남밖에 본 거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까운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기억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 아니에요. 갔다 왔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 타면 다 자.
갔다 왔다는 거 끝나죠.
맞아요.
내리면 화장실 가고 바쁘고.
그러니까 그 독서는 김형석 교수가 얘기한 독서를 하라는 것은 독서는 머리로 먼 세상을 여행하고 상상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여행은 몸으로 하는 독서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루에도 진짜 여러 권의 책을 읽어버릴 수 있는 게 여행인 거죠.
음,
근데 여행도 속도에 따라 좀 다르더라고요. 빨리 하면 보이는 것도 없고 생각하는 것도 없고. 근데 이렇게 걷기 하는 거. 그러면 보고 느끼고 깨닫는 게 정말 많아요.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자세히 봐야 예쁘다. 자세히 볼 수 있는 건 천천히 가는 거거든요. 그것이 아무튼 저는 그게 엄청난 독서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토요일 날 아침마다 독서를 하는 거예요.
엄청난 독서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 기분으로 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느끼고 가는 게 많고, 또 저는 이렇게 아침에 오면 아름다운 게 보여요. 요 햇빛에 떨어지는 저 콩밭부터 시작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음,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이 사실 그래서 오는 거거든요. 우리 정 작가님 때문에 오는 것일 수도 있지만. <laughs>
아이, 다들 자기 목적이 있어야죠.
그렇죠. 아니, 나는 힐링인 거예요. 저는.
어,
저한테는 책만 보다가 아니면 저는 일주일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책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그거는 저한테는 머리로 하는 여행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의 책은 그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 책이잖아, 사상과.
그건 노동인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어쩌면 오염될 수도 있잖아, 그런 책들은.
그 사람 생각만 할 수 있는, 그 사람 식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이런 자연을 읽는다, 이런 독서는 신을 읽는 거잖아. 신의 작품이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완전히 다른 거죠.
음,
규모 면에서도 다르고, 어떤,
그렇죠. 이걸 헤아린다. 그러면 사람이 쓴 책은 쉽다는 얘기지.
그렇죠.
신이 쓴 책을 이해하는데 사람이 쓴 책은 쉽게 이해하죠. 어려울 게 별로 없죠. 어렵게 써놨을 뿐이지.
이런 데 오면 그냥 아픈 사람도 걸을 수만 있다면
음,
그냥 저절로 치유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
그렇죠.
예, 엄청난 얘기나 엄청난 생각을 안 해도, 아, 저게 저렇게 꽃이 자주빛, 달개비 꽃이 저렇게 폈구나, 뭐 이런 생각. 나팔꽃이 색이 이렇게 예쁘구나 몰랐는데,
모르긴 몰라도 아마 이게 보여지지 않는 사람은 환자일 것이고, 환자 가깝구나.
그렇죠.
이것이 보여지기 시작하면 이제 치유가 가깝다, 치료가 가깝다. 보여진다 그러면 이제 완치다 그건.
보면서 치유도 되고, 이제 그런 거죠.
예.
너무 예쁘잖아요. 저 빛 떨어진 것이 콩밭하고 여기 색깔하고 콩밭하고 다르잖아요.
한번 우리 보여드리죠. 자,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서 저쪽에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떨어진, 햇볕이 떨어진 콩밭과 햇볕이 안 떨어진 콩밭은 전혀 달라요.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평범한 그 모습인데, 보는 이의 눈에 따라서, 보는 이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각도로 보여지고 있죠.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쵸. 맞아요. 세상은,
그래서 아마 그 미술 치료니 음악 치료니 그것들도 음악이 들려지느냐 안 들려지느냐 또는 어떻게 들려지느냐에 따라서 그 환자의 상태가 파악되는 것처럼, 또 그림이 똑같은 그림인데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그 환자의 상태를 아마 진료할 거예요. 그죠?
그쵸.
그것처럼 이 자연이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건강 상태, 이게 아마도 측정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또, 그쵸. 예? 그날의 또 컨디션도 영향을 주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쁘다 이렇게 보이는 것도, 아니, 마음이 예뻐야 보이듯이, 마음이 심란하면 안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예쁜 게. 그게 나들은 기억력이 떨어지니까 책은 읽어도 한 페이지 넘어가면은 무슨 말이 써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연은 보이면 보이는 대로 느낌이 오는데, 책을 읽는다는 게 읽은 순간 한 줄 한 줄을 알겠는데, 넘어가면 무슨 말이 써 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네. 어,
다 이 기억함태로. <clears throat> 책을 읽는다 읽고 그걸 알고 깨우치고 이렇게 말 전할 정도가 돼야 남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
네.
책을 읽어도 무슨 남는 읽고 뭐 얘기를 전해야 할 만한 깜깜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응, 응.
뭐, 아직 젊지만 <laughs> 그래도 읽고 나면 뭘 읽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좋았다는 건 아는데, 좋았다는 건 아는데, 구체적으로 무슨 말 써 있느냐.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예,
뭐냐면, 그래서 음식을 먹잖아요.
예,
그러면 나는 잘 모르지만 내가 음식을 분명히 먹었으면 그 음식이 내 몸에서 어떤 일을 할 것이다.
예. 플러스 되죠. 예, 예.
어떤 영향을 나타낼 것이다. 그것처럼 책도 내 속에 통째로 집어넣어 놓으면 나는 정확하게 줄거리 내용을 기억 못하더라도 내 삶 속에 책을 읽었던 어떤 그런 흔적들이 순간순간 나타나지 않느냐.
물론. 예. 그래서 그걸 저는 조합적인 삶의 지혜라는 게 그것이 모아졌기 때문에 지혜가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이지.
그렇죠. 그것이 말하는 이제 콩섭의 어떤 그 원리죠.
예, 예, 예.
그쵸.
예.
맞아요. 마치 콩나물이 물이 빠지지만, 콩나물이 커가고, 그런 거하고 똑같죠.
그렇죠. 음,
특히나 이제 대신, 저도 마찬가지죠. 책에다 밑줄을 긋는 이유가 간단하죠.
음,
나중에 다시 볼 때 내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아니면 어디다 써놓는 이유가 내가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보려고 써놓기도 하고 밑줄 긋기도 하고, 그런다가도 몇 년 지나면 또 새롭고, 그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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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마치 콩나물 크듯이 크는 거죠.
아시죠?
태양이 맨날 비치는 것 같지만 그 태양이 이 콩을 키워내고 또 소나무를 키워내고 그러잖아요.
응,
근데 없는 듯 있는 듯 하면서도 계속 커가는 거. 이건 통섭의 단계를 다 뛰어넘어서도 신이 아름답게 그냥 만들어 놓은 자연인 거죠.
음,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더라도 다 안에서는
네.
예, 그렇죠.
이해를 하니까
예.
그렇죠. 예.
그게, 그렇죠.
걱정하지 말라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그래서 제가 책 읽을 때에 밑줄을 그을 때도 있지만은 잘 안 긋고 그냥 읽어나갈 때도 편안한 마음으로 읽어나가거든요.
맞아요.
왜냐면은 음식을 먹을 때 내가 이 음식에 있는 어떤 영양소가 내 몸에 들어와서 어떤 일을 할 것이다. 그건 없어요. 모르니까.
몰라도 되죠.
네. 다만 맛있게 먹었을 뿐이고 이 음식이 내 몸에 들어가서 나를 어딘가 이룩할 것이다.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죠.
책도 마찬가지죠.
책도 읽으면서 아, 재밌다, 유익하다 하면 그 정도로 끝이다 이거죠.
그렇죠. 예. 좋은 책이면 쭉 읽어서 흡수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통째로 먹는다, 책을. 음식도 그래요. 과일도 뭐 껍질이고 뭐고 통째로 씹어 먹는 어떤 그렇게 저는 잘 먹거든요. 통째로 먹어버리는 거죠. 막 골라내고 바르고 또 이렇게 그게 아니고 그냥 통째로 딱 먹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마치 악어가 물고기를 통째로 먹는 것처럼.
아, <laughs> 그런가요? 또 하고,
그러죠. 동물들은 인간 빼놓고는요, 통째로 먹습니다.
음, 음, 음,
거의 통째로 먹습니다. 물론 이제 정말 약업 빠진 애들만 원하는 걸 먹지만 나머지는 통째로 먹습니다.
음. 저도 멸치, 새우 통째로 먹는데.
저도 멸치서부 통째로 먹어요. 머리도 먹습니다.
아, 그런 면에서 그 왜 왕새우 있잖아요, 저.
멸치 머리도.
예, 예, 예.
그거 껍데기까지, 대가리까지 다 먹어요, 저는.
이제,
일부러 다 먹죠. 통째로 먹는다.
그건 좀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멸치를 원래는 이제 우리가 말한 내장 까만 걸 다 떼서 놨단 말이에요.
예. 예. 까만 거 빼고, 예.
내가 하면서 친구가 그게 똥이 아니라 그게 내장인데
머리도 떼불고. 예. 예.
예.
그게 진짜다. 그래서 절대 분리시키지 말고 통째로 끓여라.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예, 예.
먹을 때 이제 빼내면 되니까.
예.
그래서 그게 우리가 독특한 멸치 똥 뺀다고 해서 똥이 아니고 중요한 영양소만.
내장.
그러니까 그냥.